오랜만에 형제들과 술자리를 가진 사십 대 남성 김 씨. 삼형제 중 장남인 김 씨는 동생들에게 지난밤 좋은 꿈을 꾸었다며 복권을 사러 가자고 했습니다. 김 씨는 자신의 돈으로 즉석복권 세 장을 샀고 그 자리에서 형제들과 함께 복권을 긁었는데요. 그런데 심심풀이로 산 즉석복권 중 한 장이 무려 오천만 원에 당첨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당첨금과 관련해 문제가 생겼는데요. 김 씨는 자신의 돈으로 복권을 샀으니 당첨금 오천만 원이 모두 자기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 동생들은 다 같이 긁은 복권이니 당첨금도 똑같이 나눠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김 씨의 돈으로 산 복권을 형제들과 함께 긁어서 당첨이 됐다면 이 당첨금은 누구에게 돌아갈까요?
네, 오늘 뭐 사건 상담실 한 언론에 공개된 그 화제가 되는 그 사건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권 관련 내용인데요. 아, 복권에 당첨되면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당첨금 어디에 쓸까 이거부터 고민하게 되는데 오늘 일단 사연을 한번 소개를 해보죠.
네, 어, 삼형제 중 장남인 사십 대 남성의 이야기입니다. 아, 오랜만에 이 삼형제가 다 모입니다. 그래서 셋이서 이제 술자리를 갖게 되는데 술을 마시다가 이 장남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야, 내가 지난밤에 아주 좋은 꿈 꿨는데 우리 복권이나 사러 갈까?
네.
그래서 이제 복권을 사러 갑니다, 셋이. 그래서 즉석 복권 세 장을 구입했어요. 이 돈은 장남이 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자 지금 이 그림처럼 한 장씩 나눠서 이렇게 긁는데 이제 생각지도 않게 차남의 복권이 오천만 원에 당첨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실 세 명 그냥 심심풀이로 산 복권이잖아요. 그래서 야, 이게 오천만 원이 됐어. 그리고 굉장히 기분 좋아하던 이 삼형제에게 나중에 분란이 생깁니다.
네. 당연히 저 세 명이 되면 똑같이 나누면 분란이 안 일어나는데 누군가 한 사람이 갖는다고 하면 분란 나는 거 다 아니에요?
예.
분란 나, 났습니까?
이게 이, 맞습니다. 일단 그 장남은 어떤 입장이냐면요. 저 복권을 사는데 내가 돈을 냈다는 거예요. 내 돈으로 복권을 사서 어, 긁다가 이 차람이 긁은 복권에서 오천만 원이 된 거니까 나온 거니까 이거는 순전히 내 거다.
예. 예.
다만 아, 일부는 내가 좀 동생들한테 나눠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다는 거고요.
아.
동생들 생각은 또 전혀 다릅니다. 복권은 형이 샀을지 모르지만 셋이 모여서 같이 긁었다. 어, 그리고 당첨금은 그 똑같이 나누는 게 맞지 않냐. 어떻게 그거를 형이 마음대로 거, 많이 차지하고 우리한테는 조금 준다고 얘기를 하냐. 이러면서 형제 간의 음, 감정 다툼으로 번지고 말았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이 사례자의 핵심 쟁점이죠. 가장 궁금한 게 뭔지 한번 정리를 하고 오늘 나오신 분들 자연스럽게 좀 얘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죠.
네, 오늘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바로 장남입니다.
예.
딱 궁금증이 뭐냐면 내가 산 복권, 동생이 긁어서 당첨됐는데 당첨금은 누구의 몫인가요? 라고 보내셨습니다.
일단 제가 질문 좀 드려볼게요. 오늘 뭐 다섯 분의 패널인데 장남의 입장이라고 생각하고 당첨금은 내 것이다라고 같이 생각하는 분은 누굽니까?
요 긁는 맛이 있는 거거든요.
긁는 그게 중요해요. 사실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긁는 그게 있기 때문에 잘 긁어, 동생이 긁었으면 뭐 좀 하여튼 제일 좋은 거는 저는 무조건 나눌 겁니다.
예, 예.
저는 나누고 만약에 이게 안 되면 어머니 드리죠, 뭐 부모님.
예.
저는 나누더라도 오천만 원이 있으면 반은 제가 갖고 반, 천, 그
네.
아, 장, 장남 입장에서.
이천오백만 원을 네, 네, 둘이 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야, 동생들 싫어합니다. 그러면 또.
예.
<laughs>
<laughs>
동생들한테는 각각 천이백오십, 그동 나는 이천오백.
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이거는 누가 사건 간에 삼형제가 같이 한 자리에서 그렇게 했으면 음.
예.
똑같이 나누는 게 맞습니다.
아, 배상훈 프로파일러는 계속 또 이래, 계속 이러시는데 뭐가 못마땅한 거예요?
저는 지금 형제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노, 노코멘트를 <laughs> 나눠야죠.
<laughs> 예. 노코멘트로. 예.
근데 보통 이제 이게 돈 욕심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예. 예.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와서 복권을 샀으면 같이 그걸 긁었어도 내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사실 인지상정상 지금 말씀들은 다 이렇게 하시지만 내 돈으로 복권 사서 친구들하고 같이 긁었으면 그 내 거 아닌가?
음.
라고 생각하는 아마 지금 시청자분들 더 많지 않을까요? 좀 그런 생각도 드네요.
아니, 남은, 남은 모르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눠주는 건 호의인 것이지 이게 법적으로 나눠야 될까라고 생각하는 시청자분들 꽤 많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아니, 그런 경우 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예를 들어 회식이랑 아니면 친구들끼리 밥
네.
네.
먹다가 어느 복권방에 있다가 뭐 어떤 사람이 사가지고 야, 오늘 기분이다.
그렇죠. 남겨, 나눠주죠.
음.
딱 나눠주면서 당첨되는 건 네 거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근데 얘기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 이런 사례들이 꽤 있을 것 같거든요. 한번 사례를 소개하면 어때요?
상당히, 상당히 많은데요. 실제로는 이거를 지 혼자 긁어봐야죠.
예.
이렇게 이런 일이 안 생기려면 <laughs> 이게 복권을 사서 이렇게 넘김으로써 이게 복권 한 장이 나중에 큰 돈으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소유권이 이전되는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법, 법률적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복권을 주고 가져 해서 여기서 나왔으면 그냥 이쪽 겁니다.
가죠. 아.
근데 같이 모여서 긁었어요. 근데 제가 샀어요.
예.
근데 이게 실제로 법원에 판례가 있어요.
아, 그런 경우가 있는 거군요, 그러니까.
옛날에 내 친구 네 명이 같이 복권을 샀습니다. 그래서 그중에 이제 두 장이 당첨이 돼서 총 사천만 원의 당첨금이 있었던 거예요.
아.
두 장이 됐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그거 내 돈으로 샀잖아. 내 거. 그리고 사천만 원을 다 가져갔어요.
예.
근데 나머지 친구 두 명이 형사고소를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안 나눠줬다고 민사소송하는 형사고소를 했는데요.
횡령이네.
근데 일 심에서 재판부는 이렇게 봤습니다. 아니 이거는 일단 누구 돈으로 샀더라도 세 명이 같이 긁어서 나누기로 한 것이나 마찬가지 상황이기
네 명이, 네 명이,
네 명이.
때문에 네 그렇다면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제가 사천만 원을 다 갖고 있으면 다른 사람도 천만 원씩을 보관하고 있었던 사람인데 보관하고 있던 사람이 반환을 거부하면 횡령죄가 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일 심에서 징역 팔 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는데 이제 항소심에 가서 이제 또 판결이 바뀌었어요.
아. 예.
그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제가 사서 이제 네 명이 긁었는데 그중에 한 명 이제 여러 장 긁어서 한 사람 중에 이제 당첨된 걸 긁은 사람이 이 복권을 두고 가버립니다, 그냥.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원래 산 사람이 그걸 쓱 가져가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당첨을 수령해요.
아.
그 전까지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면 사람들이 아, 이 경우에 복권이 당첨되면 A씨, 그러니까 복권을 산 사람이 다 갖는다는 걸 묵시적으로 동의했다라 해서 항소심에서 무죄 판단한 적이 있어요.
예.
근데 박지훈 변호사 설명했지만 대법원에서 이제 결국 그래서 최종 결정이 납니다.
아.
대법원은요, 제가 조금 우스갯소리로 긁는 맛을 얘기를 했는데 긁는 맛을 좀 인정한 것 같습니다. 같이 거기서 긁었다 그러면 이 복권은 네 사람의 공동 소유로 보는 것 같아요.
아,
공동 소유라면 만약 혼자서 긁었으면 모르겠지만 한 명은 사오고 한 명은 돈을 대고 한 명은 긁고 뭐 이렇게 하면 분담이 되면서 이게 공동으로 복권을 소유하는 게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공동 소유면 네 명이면 사분의 일씩 지금 가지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한 명이 그걸 갖고 내 돈으로 샀으니 내 거니까 안 주겠다라고 반환을 거부하면 이게 횡령은 갖고 있을 때 가져가는 것도 문제되지만 남의 물건, 공동 소유면 내 것도 아닌데 그것을 반환을 거부할 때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에는, 대법원에서는 이거를 횡령죄로, 이 친구들끼리 괜히 이러는 거 해가지고 횡령죄로 지금 <laughs> 처벌을 해야 된다라고 좀 밝혔습니다.
예, 예. 아, 아, 그 이번 대법원 사례 뭐 한 사례를 얘기했지만 이런 얘기네요. 그러니까 네 명이 같이 복권을 사고 한 사람이 샀다고 하더라도 같은 공간에서 복권을 서로 긋고 공유를 했다라고 하면 이게 공유재산이다. 그래서 똑같이 나눠야 된다.
그렇죠.
이런 판단 아닙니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복권 뭐 한 네 명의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복권 여러 장 제 돈 주고 샀는데 그중에 당첨금이 나오면 이건 같이 긁고 그 현장에 있는 사람과 똑같이 나누기로 묵시적으로 합의한 걸 본 거예요.
예. 묵시적으로 합의했다.
명시적으로 야 이거 나오면 우리 n분의 일 이렇게 하지 않아도 묵시적으로 똑같이 나누는 게 합의한 것이기 때문에 이걸 돌려주지 않으면 그렇다면 횡령죄가
아, 예, 예. 그러네요.
긁으면 안 돼요, 그냥.
성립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이런 거네.
예.
이제 지금 얘기한 것처럼 그 앞에 친구들 네 명이나 산 것은 한 사람이 다 가져갔으니까 이제 횡령죄가 적용됐다라는 건데 이걸 오늘 저희가 이제 판례를 적용해서 본다고 하면 형제 세 명이 긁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면 같이 나눠야 된다는 얘기
나눠야죠.
그렇죠.
아닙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제 장남 입장에서 조금 다 먹고, 아, 다 하고 싶었다면 긁지 말고요. <laughs> 본인이 긁든지 해야지 동생들 괜히 보여줘가지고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안 그러면 이 사서 동생한테 주면 동생한테 다 넘어가 버리는 거고, 우리 대법원 판례는 같이 있으면서 긁는 것 자체가 공동 소유라고 보는 거기 때문에 이 사건도 마찬가지로 삼분의 일만 장남 거고요.
예.
삼분의 이는 동생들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서 하나 좀 질문 좀 드려도 될까요?
네.
같이 긁었을 경우에는 공동 소유인데 친구 누군가 사가지고 너 가져 하고 집에 갔더니 혼자 긁어봤더니 당첨됐다고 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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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 사람 거예요.
완전 그 사람 거예요.
그 사람 거 아닙니까?
그 사람 거예요. 그리고 이번 사안 같은 경우에 형이 복권을 딱 사서 아 여기서 당첨되면 다 내 거야 라고 처음부터 얘기했다면 그건 형 거예요.
아,
음.
아, 아, 또 그렇게 되는 건가요?
네, <laughs> 네, 그렇죠.
야, 내가 사고서 어,
그리고 네, 형이 복권을 사서 야 이거 한 장씩 나눠줄게. 그래서 현장에서 긁었는데 동생 차남게 됐어요. 그럼 그 차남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그런 방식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이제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야 기분 좋다, 야 우리 복권 한번 사서 긁어보자 하고 제 돈 주고 샀는데 돈 어떻게 나눌지 얘기 안 했어요.
네, 예.
그럴 때는 묵시적 합의, 묵시적으로 n분의 일로 나누다 합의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법원의 판단은.
아니 그러면 이제 친구들끼리도 뭐 복권을 할 때 야 오늘 내가 사면서 야 당첨되면 내 거야.
그럼 안 긁어줘요.
<laughs> 이거 그러면 안 긁어야 돼.
<laughs> 그러면.
그렇죠. 그러면 그거 안 받죠, 누가 받아서 뭐예요?
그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복권이라는 건 종이에서 갑자기 큰 돈으로 이제 갈, 갈 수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우리 법률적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꼼꼼하게 따지는 거예요. 만약에 처음부터 정확하게 공포를 하고 했다 그러면 장난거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냥 대충 얼버무려서 얘기를 한다 그러면 공동소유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또 마찬가지로 계속 얘기하지만 동생이 집에 가서 받아와가지고 그걸 긁었다 그러면 동생 거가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복권도 좀 냉정한데 이럴 바야 차라리 혼자 긁으십시오.
네, 예. 아니, 저 박지훈 변호사 얘기하니까 냉정하다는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되면 뭐 예를 들면 공동의 장소에서 누군가 복권을 사줬다 하면
예.
네.
그 자리에서 긁으면 안 되고 <laughs> 자기 주머니에 넣었다가 집에 가서 혼자 긁어봐야 된다.
예. 혼자 긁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랬을 경우에는 분쟁의 소지가 없는데 이
예.
네, 이게
경우에는 지금 분쟁의 소지가 있는 거고 공동으로 나눠야 된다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일이 종종 있으니까 이게 대법원까지 가잖아요.
아, 그러네.
그러니까 대법원까지 갔으니까 앞으로는 같이 복권을 사서 얼마씩 나누기로 약정을 하지 않고 같이 긁으면 그냥 다 같이 나눠야 된다는 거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분명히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저 오늘 뭐 법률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사실 뭐 김복준 교수님 앞에 얘기했지만 이건 법률적으로 갈 게 아니라 세 명이 형제가 긁었다고 하면 그냥
아니야.
그럼요.
공동으로 나누는 것이 가장
얘기할 것도 없죠.
그렇죠.
합리적인 방안이 아닌가 싶은데요.
아니 오천만 원,
이런 대법원 판례가 있으니까. 예.
예?
돈 오천만 원에 형제간의 우애를 살 수 있나요?
그러니까요.
아이.
오천만 원 당첨된 거에 대해서 조상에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리면서 그 형제들이 공동으로 나눠가지고 그러네요.
그러면 어머니 한 이천만 원 드리고, 예, 뭐.
예. 예. 그래야 되는데 오늘 판례도 그렇고 명확한 답이 나오네요.
네.
삼형제가 공동으로 나눠라 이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가겠습니다.